개정안이 현재로서는 통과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참 안타까운 사연으로 이 아들을 잃은 부모님께서 1심 소송에서 패소를 했습니다. 그런데 저 신장식 앵커의 말처럼 법무부가 하겠다 해놓고 아무 노력도 안 한 것이 아니라 의견 수렴부터 법안 발의 예고 등등까지 보도자료로 조금만 검색해보면 뉴스 기사 숱하게 나올 정도로 법무부가 어떤 과정을 밟아 나가고 있는지가 다 고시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. 이게 이제 정부 입법으로 발의가 되면 여야 합의해서 역시나 과반인 민주당의 동의가 필요하겠죠. 통과가 되면 2심에서는 충분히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인데 저 논평만 보면 마치 한동훈 장관이 한 번 이걸 언급하고 그 이후로 법무부에서 어떤 노력도 기울이지 않은 것처럼 단정하고 있으며 뭐 표리부동이니 양두구육이니 인면수심이니 이게 법무부 장관한테 공영방송 진행자가 쓸 수 있는 표현입니까? 다른 방송에서 저런 표현 쓰면 진행자 누가 됐든 아마 하차했을 겁니다. 문재인 정부 때도 마찬가지였을 거고요. MBC가 막 나가도 너무 막 나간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대목입니다.